무릎 꿇고 닦아. 며느리면 바닥에 기어야지.
이미 깨끗하게 닦았어요.
민지야, 우리 엄마가 시키면 그냥 시키는 대로 해.
그럼 이 집에서는 네 엄마 말이 다 맞다는 거야?
당연하지. 이 집은 우리 엄마가 주인이고 넌 며느리잖아.
좋아. 너랑 네 엄마랑 둘이서 잘 살아. 나 이제 안 할래.
이것 봐.
어디 가려고?
지연아, 내가 그냥 바닥 좀 닦으라고 했더니 몇 마디 했다고 집을 나가려고 해.
엄마가 그냥 청소 좀 시킨 건데?
청소시킨 거요? 무릎 꿇고 바닥 닦으라고?
며느리면 당연히 집안일 해야지. 뭐가 문제야?
그럼 엄마가 무릎 꿇고 닦으세요.
며느리는 원래 그런 거잖아. 나는 나이가 많아서 허리가 아파.
그럼 네가 지금 당장 무릎 꿇고 바닥 닦아.
안 돼. 내 아들은 그런 거 하는 애 아니야.
민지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 지금부터는 내가 나설게.
우리 아들 좀 봐. 너무 힘들어 하잖아.
엄마, 민지는 부모님이 평생 아끼고 사랑하며 소중하게 키운 귀한 딸이에요. 그런 사람을 우리 집으로 데려와서 매일 무릎 꿇고 바닥 닦게 만들고 하인처럼 함부로 대하면 그 부모님 가슴은 얼마나 찢어지겠어요. 그리고 아내가 힘들어할 때 아내 편은 안 들고 엄마 편만 드는 마마보이로 살면 어떻게 돼요? 결국 아내한테 사랑받지 못하고 버림받아서 평생 혼자 외롭게 늙어가요. 그게 엄마가 진짜 바라는 거예요? 시원하셨나요? 마마보이와 시댁 갈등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